사사기 8장 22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음이라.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에 던지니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1700세겔이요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의 올무가 되니라.
함께 하겠습니다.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이 사는 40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위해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온 성도가 주님의 전에 모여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신 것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과 은혜를 가지고 한 주 동안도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넉넉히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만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언제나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8장 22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틈이 보일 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점심 맛있게 드셨나요? 네, 제가 차리진 않았지만 우리 교회 점심은 너무 맛있는 것 같습니다. 매번 느끼는 건데요. 저희 이제 오후 예배 설교를 맡게 되어서 저는 이제 설교를 해야 되니까 이 예배에 참석했잖아요. 그런데 이 예배 전에 오신 성도님들이 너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지금이 자기 딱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잖아요. 너무 배부름과 적당한 온도와 아늑한 의자. 그래서 누가 자도 뭐라 하지 않는 이 시간, 여러분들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laughs> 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네, 혹시나 옆에 분이 잘 것 같은 분이 계시다면 이렇게 인사해 주세요. 수면 중에 운행하십니다. 네, 인사해 주세요. 네, 다들 인사하고 싶은데 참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네, 저는 열심히 말할 테니까요. 네, 졸음이 오시는 분은 수면 중에 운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평화로운 아멘은 왜 여기서 나오죠? 네, 좋습니다. 네, 평화로운 어느 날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쇼핑을 하기 위해 어느 대형 백화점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백화점은 당시에 서울의 최대 규모의 쇼핑센터였고 외부는 물론 실내까지 화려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안에서 쇼핑과 외식을 즐겼고 백화점은 넘쳐나는 손님들로 엄청난 매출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더 많은 손님에게 물건을 팔고 싶어서 백화점이 이제 건물을 지탱해주는 벽을 깎아서 공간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건물이 감당할 수 있는 무게를 넘어서게 되고 그 천장에는 작은 금이 가면서 틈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작은 틈을 보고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저 정도쯤이야. 너무 작은 틈이잖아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1995년 6월 29일 그 거대한 건물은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안에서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사람들은 순식간에 재앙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1000명의 사람들이 사망하거나 부상당하는 대형 사고가 일어났어요. 여러분들도 너무나도 잘 아시는 삼풍 백화점 붕괴 사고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사고에 대해서 찾아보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백화점 관계자들이 욕심을 내지 않았더라면 그렇게 다치지 않았을 텐데, 만약 작은 틈을 보고 나서 문제의식을 느꼈더라면 그렇게 무너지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이 거대한 건물을 무너뜨린 것은 그 시작은 바로 아주 작은 틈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것은 믿음 생활을 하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습 가운데 이런 영적인 틈이 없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틈이라는 말을 제가 사전에 한번 검색해 봤습니다. 틈이라는 말은요, 사전적 의미로 벌어져서 사이가 난 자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하나로 합쳐져서 있어야 될 것이 떨어진 상태, 그것을 바로 틈이라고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이에 공간이 벌어지고 사이가 벌어진 상태, 그것을 틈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이 틈이라고 하는 것은요, 얼핏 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틈 때문에 우리가 아까 나눈 것처럼 건물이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 기드온이라는 사사가 한 명 등장합니다. 기드온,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들어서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기드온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300용사입니다. 오늘 본문도 보면 미디안 군대와의 전쟁에서 기드온이 300명을 데리고 와서 전쟁에서 승리하는 장면이 등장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사사기 8장 후반부를 보면 기드온에게 아주 작은 틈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앞부분을 보면요, 이스라엘이 계속 미디안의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미디안의 전쟁과의 통해서 왕이었던 세바와 살문나를 끝까지 쫓아가서 죽임으로 인해서 이 전쟁에 완벽한 승리를 가져오는 장면이 8장 우리가 읽었던 본문 앞부분을 보면 나옵니다. 그래서 드디어 미디안의 압제로부터 해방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기드온이 아주 이상한 행동을 하나 하기 시작합니다. 사사기 8장 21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8장 21절입니다. 시작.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아멘. 21절을 보니까요, 기드온이 세바와 살문나를 죽입니다. 적장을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완벽한 승리를 거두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원래 기드온 같으면 뒤에 내용이 어떻게 나와야 합니까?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더라, 하나님을 찬양하였더라 라는 이 말이 나와야 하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초승달 장식대를 떼어서 가졌다라고 나와 있어요. 딱 봐도 뭔가 심상치 않죠? 왜냐하면 여기서 말하는 초승달 장식은요, 미디안 족속이 섬기던 신이 달의 신이었는데 그 신을 형상화해서 만든 것이 바로 이 초승달 장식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상을 당장에 없애야 하는데 지금 기드온이 그것을 보면서 전리품이라고 좋아 보인다고 그것을 챙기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 시작부터 전쟁이 진행될 때까지 마칠 때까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겸손하고 하나님의 힘을 구했던 이 기드온이 전쟁이 끝나자마자 기드온의 마음 가운데 틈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기드온의 입장에서는요, 아주 작은 행동이라고 여길 수 있어요. 이게 무슨 큰 문제를 가지고 오겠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틈의 시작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틈이요, 점점 벌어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사기 8장 22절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한테 이렇게 고백해요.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이기고 온 이 기드온을 바라보면서 백성들이 열광하는 거예요. 당신같이 승리할 수 있는, 어떻게 300명만 데리고 가서 승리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 능력 있는 당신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사사시대 때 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사로 온 기드온이요, 이제 왕노릇 해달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말을 들은 기드온이 아주 멋있는 대답을 합니다. 우리 사사기 8장 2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8장 23절입니다. 시작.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아멘. 한마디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너희의 왕이신데 어떻게 내가 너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겸손한 대답 아닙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기드온이 스스로 내가 왕이 될 수도 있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진짜 왕은 하나님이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왕이 되겠냐. 어떻게 보면 대단한 믿음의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그 다음 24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기드온이 그들에게 또 말하는데요, 요청할 것이 있대요. 뭐라고 하냐면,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금 귀고리가 있었는데 탈취한 귀고리를 가지고 있다면 나에게 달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지금 뭐라고 하냐면, 나는 왕은 못하지만요, 대신에 너희들이 전쟁에서 탈취한 그 금 귀고리를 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앞에는 그렇게 멋있는 고백을 해놓고 뒤에는 조금 내용이 찝찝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 귀걸이를 받은 거예요. 금으로 된 귀걸이를 말이죠. 근데 그것을 모아보니 26절을 보니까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1700세겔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지금으로 환산해보면 거의 몇십 킬로가 되는 금덩어리로 변하게 된 거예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 뒤에 초승달 장식한 패물들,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의복까지 엄청난 양의 전리품을 가지는 이 기드온의 모습이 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을 가지고 기드온이 무엇을 했을까요? 가난한 백성들을 먹이고 그들의 백성들에게 주었으면 좋았을 텐데 결국 이 금을 가지고 무엇을 만드냐면 사사기 8장 27절을 보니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라고 고백합니다. 에봇을 만들었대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에봇은 무엇이냐면 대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릴 때 입던 예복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드온이요, 에봇을 만들었는데 제사장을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에봇을 만든 거예요. 결국 이 에봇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음란하게 되었다, 올무가 되었고 원흉이 되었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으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앞부분을 보면요, 기드온의 인생에서 가장 찬란한 순간을 맞이했잖아요. 300명을 데리고 가서 전쟁에서 승리한 거예요. 그런데 이 승리의 순간에 잠시 잠깐 방치해두었던 그 틈을 통해서 욕심이 생긴 거예요. 그 욕심이 얼굴을 내밀어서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온 나라에 음란의 죄가 들어왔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작은 틈 하나 놔두는 그 바람에 그동안의 수고와 노력이 물거품 돼버렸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을 잠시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작은 틈이 있는지 점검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미디안과의 전쟁, 큰 전쟁에서는 승리하였지만 자기 마음에 일어난 작고 소심한 사소한 욕심과의 싸움에서는 실패하는 기드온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큰 전쟁은 승리했는데 작은 자신과의 욕심과의 전쟁에서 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왕이 될 수 있는 그 큰 기회에 유혹에는 이겨냈지만 황금 덩어리의 유혹에서는 이겨내지 못하는 기드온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살다가 보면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이 큰 문제, 큰 시련이라고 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은데 진짜 우리를 어렵게 만들고 넘어지게 만드는 것은 아주 작은 문제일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가서 2장 15절을 보면요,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라고 고백합니다. 왜 그냥 여우가 아니라 작은 여우임을 강조할까요? 작은 약점, 작은 문제, 작은 연약함, 작은 틈이 우리를 넘어뜨릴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진짜 큰 문제가 있을 때는요, 오히려 예배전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 문제를 붙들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나님께 매달려요. 그런데 아주 사소한 문제, 작은 틈, 작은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내 힘으로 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아, 이거 괜찮아. 내가 충분히 극복할 수 있어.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그 교만에 빠질 때 우리는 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에게 주는 두 번째 교훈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평안할 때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힘들 때, 어려울 때 어떻게든 우리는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평안할 때는 그런데 방심하다가 넘어질 때가 너무나도 많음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어요. 기드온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대군과 싸우는 앞에서 300명을 데리고 나갈 때는요, 온전히 하나님을 붙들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나 힘으로 이 전쟁 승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매달리겠습니다. 간절하게 나갔던 기드온 아닙니까? 그런데 그 전쟁이 끝나자마자, 승리하자마자, 평안함이 찾아오자마자 욕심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기드온만의 이야기일까요? 아니에요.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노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노아의 홍수 기간 모든 사람들이 막 미쳤다고 했어요. 아니, 저 방주를 만드는 것을 보면서 아니 왜 방주를 만드나 사람들이 얘기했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던 아주 의로운 노아가 그 심판이 끝나자마자 나중에 막 술에 취한 모습도 등장하잖아요. 또 우리가 잘 아는 다윗도 있지 않습니까? 사울왕의 추격이 있을 때, 이방 민족과의 전쟁이 있을 때 항상 주님께 찬양하며 믿음으로 고백했던 다윗. 그러니까 수많은 승리를 거머쥐었어요. 그런데 다윗도 평안한 날이 찾아오자마자 늘어지게 자다가 일어나서 옥상으로 갔다가 밧세바를 보고 범죄하는 사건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승리하는 날에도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은 평온한 날에도 우리의 마음이 여전히 하나님을 붙들고 있지 않으면 그때가 넘어지기 가장 쉬운 때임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조차 삶이 휘청거릴 정도로 넘어졌던 것처럼 우리도 평안할 때 주님께 더 붙들려 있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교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호렙산이 진행될 때는요, 교회 전체적으로 막 영적으로 막 뜨거워요. 그런데 호렙산이 끝나자마자 더 뜨거워진 우리 교회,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평안할 때 넘어지기가 너무나도 쉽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세 번째 교훈은요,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성령의 옷을 입었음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읽었지만요, 사사기 8장 27절 말씀을 보면요, 기드온이 모은 금으로 에봇을 하나 만드는 장면이 등장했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이 에봇을 만들어서 기드온이 자신을 위해 그 예복을 만들었지만 사실은 이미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금으로 만든 에봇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옷을 기드온에게 주었습니다. 말씀을 찾아보니까요, 목사님 옷을 입혔다는 얘기는 없는데요? 맞아요. 그런데요, 사사기 6장 34절을 보니까요, 이런 말씀이 등장합니다. 우리 사사기 6장 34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이 기드온이 이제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후에 이제 나팔을 불고 군대를 모을 때의 장면이 등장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빨간 글씨로 된 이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사사기 6장 34절을 보면요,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라는 이 말이요. 히브리어 원어 문자 그대로 하면 예호바 루아흐 기드온 라바시라는 이 문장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요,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을 옷 입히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셨다라는 것이요, 원어적인 의미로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을 옷 입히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금으로 만든 에봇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이미 여호와의 영이 있는 성령의 옷을 기드온에게 입혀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옷을 입고 나서 기드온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 뽑았던 300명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기드온이 전략과 지략이 있어서가 아니라 성령의 옷을 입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요, 기드온이 이것을 몰랐어요. 성령의 옷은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능력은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의 옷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지 못하는 인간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그 옷을 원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기드온이 살고 있는 사사시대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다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다가 막 우상을 동시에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도 섬기다가 우상도 섬기다가 맘대로 하고 있었어요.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님과 딱 붙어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 틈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음의 틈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만 온전히 섬겨야 하는데 왔다 갔다 섬기고 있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선지자들을 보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언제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할 거냐? 너희가 하나님을 믿거든 하나님을 따르고, 너희가 바알을 믿거든 바알을 따르라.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 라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야 하는데 세상에 나아갔을 때는 타협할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예배의 타협, 기도의 타협, 말씀의 타협. 나는 이러니까 예배 드리지 못해. 나 이러니까 예배할 수 없어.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말씀 읽을 시간이 없어요. 우리에게 이런 타협이 있을 때마다 금이 가고 틈이 생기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한 가지 이야기만 나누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어떤 건물에 불이 났어요. 집에는요, 아버지와 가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족들이 이제 불이 났으니까 살기 위해서 옥상으로 대피해서 올라갔어요. 그런데 불길은 점점 올라오다 보니까 때마침 이제 옥상에서 피할 곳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주변을 돌아보니까 옆 건물이랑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반대편 건물은 한 사람이 누워서 닿을 정도의 거리에 떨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인은 건너갈 수 있어도 아이는 건너가기가 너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건물은 불로부터 안전한 거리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 위급한 상황에서 성인은 점프해서 건너갈 수 있었지만 아이들에게는 무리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방법을 씁니까? 아버지가 자신이 그 건물과 불난 건물 사이에 다리가 되어서 아이들을 건너갈 수 있도록 해줬대요. 자신이 누워서 건물 사이에 누워있고 자녀들이 아버지를 밟고 반대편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게 해줬다는 거예요. 결국 아버지를 밟고 넘어서서 나머지 가족들이 모두 살아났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전히 바알을 선택하고 여전히 세상의 방법을 선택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요, 그 벌어진 틈을 메꾸기 위해서 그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민하고 있잖아요. 이 건물에 살아야 하나 건너가야 하나 고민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그 다리 역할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는 틈이 벌어졌지만 예수님을 통해 그 틈이 다시 붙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나의 삶의 모든 순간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고 믿음으로 고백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는 틈이 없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세상에 나아가서도 하나님을 붙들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훨씬 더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 것 같아요. 로마서 8장 39절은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다 함께 믿음으로 한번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가운데 있든 틈이 많이 벌어졌든 우리가 주님을 잊고 살아가는 그 순간에도 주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가 끊어지지 않도록 다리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과 제가 그 틈이 메꾸어질 수 있도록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우리의 삶에서, 믿음의 삶에서 틈이 있다면 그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께 붙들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틈이 보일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에게 이런 약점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어요. 이런 틈이 있어요. 믿음으로 고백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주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성령의 옷을 입혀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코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그 한없는 사랑을 누리면서 날마다 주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